영상 시작 전에 잠깐! 구독자가 10,000명이 되면 로벅스를 뿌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ter.
반갑습니다. 콩키입니다. 오늘은 블록스피스에서 오랜만에 각성 열매 순위를 알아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가겠습니다. 5위는 쿠릉 각성입니다. 일단 쿠릉의 스킬도 진짜 개사기지만 정말 엄청난 패시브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에넬복을 각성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또 에넬복이 존나 사기라서 겁나 좋고, 쿠릉 열매 스킬이 거의 다 속박인데 쿠릉 열매 V 스킬이 번개원에 날려가지고 공격하거든요. 근데 이 V 스킬이 속박도 되고 범위도 엄청 넓고 데미지도 존나 사기라가지고 콤보가 진짜 어마무시하고 순간이동 스킬까지 있어가지고 이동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단점이라고 하면 어느정도 에임이 필요하고 스킬도 충전식이라 데미지가 세도 그닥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고인물을 쓰면 개사기가 되기 때문에 그냥 중간 정도의 쿠릉을 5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ter.
다음에는 모래각성입니다. 일단 모래각성이 제가 생각하기에도 진짜 개사기인 게 이게 모래 X 스킬이 사람을 가둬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속박 스킬이거든요. 근데 이 속박기가 판정도 진짜 개사기고 콤보 연계도 지리기 때문에 엄청 좋습니다. 근데 이 단점이라고 하면 속박기 스킬을 근접해서 맞추기 어려워가지고, 하지만 모래각성도 워낙 좋기 때문에 그냥 4위에 넣도록 할게요.
Later.
3위는 어둠각성입니다. 일단 제가 어둠각성 장인도 데려와서 잘 아는데 근데 그 영상이 좆됐어요.
Later.
일단 어둠이 진짜 존나 사기인 게, 일단 어둠이 상대방을 끌어오는 스킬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스킬 대부분이 속박 스킬이라서 겁나 사기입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무기들과 콤보가 진짜 잘 어울리고 스턴기가 많아서 실수해도 충분히 극복이 가능한 개사기 열매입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라고 하면 앞에 말했다시피 스킬 대부분이 속박과 끌어당기는 스킬이라 어둠만으로는 콤보 넣기가 힘들고 검총 주먹 같은 걸로 콤보를 넣어야 돼서 초보자분들이 적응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고인물을 쓰면 개씹 엠페로 사기가 되기 때문에 어둠각성은 3위에 넣도록 할게요.
Later.
예상했다시피 2위 3위는 부처 떡떡입니다. 근데 숙제에 대해서 여기서 끝낼게요. 콩방.